자, 앞전 시간에 5번 줄 기준 스케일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자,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자, 이 모양이, 자, 그 음의 근음이 되는 손을, 자, 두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짚습니다. 자, 기본이요. 그래서, 자, 도, 레는, 자, 새끼손가락. 도, 레, 그 다음에 미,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영상 천천히 한번 돌려 다시 보세요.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자, 여기서 이거를 이제 그대로 이제 레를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갑니다. 그럼 개방현이 나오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도. 자, 이렇게 치면은 개방현 C키. 자, 이쪽으로 레를 올라간다. 그러면은, 자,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자, 방금 이거하고요, 개방현은 같은 음입니다. 같은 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자, 같은 개방현 C키를 개방현에서 해봤고요. 자, 올라가서 이 3플랫 기준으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이렇게 한번 배워봤습니다.